침묵의 살인자, 중국산 가짜 식품 8가지 입으로 들어오는 침묵의 살인자, 중국산 가짜 식품 조심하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장수합니다. 첫째, 가짜 달걀, 석고가루와 젤라틴으로 만든 인공 달걀. 겉은 진짜 같지만 먹으면 신장에 치명적입니다. 둘째, 플라스틱 쌀, 진짜 쌀에 플라스틱을 섞어 만든 가짜 쌀이 이미 동남아에서 유통된 적 있습니다. 당연히 발암물질입니다. 셋째, 멜라민 분유. 단백질 수치 높이려고 독성 물질 멜라민을 넣은 유아용 분유. 2008년 실제 사망 사고까지 발생했습니다. 넷째, 가짜 쇠고기. 돼지고기에 쇠고기 향 첨가제 뿌려서 한우처럼 속이고 판매합니다. 다섯째, 위조된 소스류 진짜 간장 대신 석탄산염, 색소로 만든 저가 간장, 간 신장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여섯째, 유통기한 조작 식품 라벨만 바꿔 수년 지난 제품도 재유통합니다 일곱째 위조 알코올 음료 공업용 알코올로 만든 술 시력 저하 심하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덟째 해산물의 포르말린 처리 썩지 않게 하려고 방부제 포르말린에 담근 어류 이건 먹는 시체입니다 싸다고 무조건 사면 안 되는 이유 눈으로는 절대 구별 안 됩니다 출처 제조국 꼭 확인하세요